안녕하십니까. 춘추자격증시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두 가지의 단답형 정리 31번째 시간이고요. 수변전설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수변전설비는요, 명칭을 한글로 쓰는 것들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빨리빨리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글 다 쓰고 있으면 너무 시간 걸리니까 영어로 해놓고, 용도랑 명칭 요거 빨리 설명드릴게요. 들으시면서 바로 적으시면 돼요. 자, MOF입니다. 네, 전력 수급용 계기용 변성기입니다. 전력 수급 계기용 변성기 해도 되고, 어쨌든 고전압을 저전압으로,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성시켜서 전력량계 공급합니다. 큰 전류, 설명까지 뺄게요. 네, metering outfit이죠. 네, 그 약자예요. 두 번째입니다. PT. 금방 아시죠, 이거? 네, potential transformer, 계기용 변압기입니다. 변압기인데 계기용을 위해서 변압하는 거예요. 우리 흔히 쓰는 주변압기가 아니라, 네, 고전압을 저전압으로 바꾸는 거죠. 네, 그 다음은 CT요. Current transformer입니다. 변류기입니다. 대전류를, 전류니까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성하는 겁니다. 네, Zero current transformer요. ZCT. 영상 변류기예요. 영상 phase, zero phase죠. 네, 영상 상중에 우리 영상을 변류해내는 건데, 지락사고 때 영상 전류를 검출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VS. 네, VS라고 쓰기도 하고 VSS라고 쓰기도 해요. 네, voltage, 이거 selector인지 스위치인지 모르겠는데, 네, voltage selector switch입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Voltage를 몇 개의 상을 이렇게 해놓고 이게 돌려가면서 쓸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3상이면 3개로 이렇게 딱딱딱 돌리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미터를 몇 개 딱 붙여놓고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여러 개를 달아놓으면 그렇잖아요. 계기를 여러 개를 달아놓으면 그러니까 3상 하나당 이렇게 돌려가면서 쓸 수 있는 스위치예요. 똑같은 이거랑 같이 들어가는 게 이제 한 쌍으로 들어간 게 AES죠. 얘도 똑같아요. ASS라고도 쓰여요. 예, ampere select switch입니다. 암페어 스위치일지 ampere selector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는 벤츠 모양이죠. 예, 그래가지고 씁니다. 네.
자, VT, 아, VT란다. VS. 전압계용 전환 개폐기입니다. 전압계용, 전압이죠. voltage니까. 전환 개폐기, 전환 스위치예요. 그러니까. 자, 한 대의 전압계로 3상을 돌려가면서 측정하기 위한 개폐기예요. 네. 반대로 여기도 마찬가지야. 암페어 selector 스위치니까 전류계용 전환 개폐기. 전류계용 전환 개폐기. 한 대의 전류계로 상 3개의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개폐기 쓰는 개폐기입니다. 자, 그 다음 CB입니다. 서킷 브레이커고요. 차단기입니다. 차단기 뭐 쓰고 있네 또. 예, 차단기. 자, 사고 전류나 사고 전류 차단하기 위한 장치죠. 네. 아, 유입 차단기를 또 따로 쓰고 있구나. 예, 이거 중에 있는 거가 하나가 OCB라고 있습니다. OCB가 유입 차단기, oil circuit breaker, 유입 차단기입니다. 기름이 들어가 있는 차단기라는 뜻이죠. 똑같이 사고 전류, 부하 전류 차단하기 위한 장치예요. 자, 이거랑 달리 OS가 있어요. OS. 네, OCB랑 똑같은 O가 들어가 있고 오일이겠죠. 네, 그러니까 유입 개폐기입니다. 유입 개폐기. 오일 스위치예요, 그냥. 네, 그냥 스위치입니다. 네, 더 이상 뭐 쓸 것도 없어요. PF. 네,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기구니까 전력 퓨즈겠죠. 만약에 그 계기까지 나온다고 하면 예, 역률계가 될 수도 있어요. 예, power factor가 될 수도 있고 파워 퓨즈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기구니까 일단 전력 퓨즈, 네, 파워 퓨즈입니다. 고장 전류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죠. 네, 용단되어 다시 재생하지 못한다는 거, 재투입 못한다는 게 가장 특징이고요. 자, 그 다음에 OCR입니다. OCR, Over Current Relay, 과전류 계적입니다. 과전류가 흐르면 바로 동작합니다. GR, 예, 지락 계전기, 지락 계전기, <laughs> 예, 지락 계전기예요. 그라운드 릴레이고요. 지락 사고 발생 시 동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SG, 아이고, SG 또는 SGR 이렇게 쓰는데, 자, Select Ground 또는 Select Ground Relay라는 뜻인데요. 예, 여기 GR, 이 지락 계전기에다가 선택, Select라는 거 붙이면 됩니다. 선택 지락 계전기예요. 회선이 다회선 배전선로로 되어 있을 때 지락 사고가 난 지락 회선을 선택해서 그것만 딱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세 개를 여러 군데 쓰는 것보다는 효율성이 높겠죠. 네, 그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LA, Lightning Arrester죠.
피뢰기입니다. 피뢰기. 예. 예, 정확하게 lighting이 아니라 lightning이네요. Lightning. 우리 그 디즈니 영화 중에 그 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거기에 주인공이 라이트닝 맥퀸이거든요. 예, 번개처럼 달린다 해가지고 그 저긴데 그 lightning입니다. Lightning. 예, lightning arrester. 번개, 예, 번개 뭐라고 해야 되냐요? Arrester. 체포자. <laughs> 번개, 예, 잡는 사람. 네. 이상전압을 대지로 방전하고 속류 차단하는 거. 이거 많이 연습했었죠. 우리 필기 할 때. 예, 이상전압 대지 방전, 속류 차단. 거기까지 나와야 돼요. 속류 차단까지 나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CH. Cable head입니다. Cable head. 자, cable head는 케이블, 이거 한글로도 cable head예요. 그냥. 예. 참 신기하죠. 다른 건 다 번역해서 하면서 cutout 스위치하고 cable head는 참 그대로 쓰네. 아, trip coil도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왜 이런 건 번역해서 안 쓰지? 예. 하여간 뭐 지금 제가 따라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 딴지 걸 수도 없고. 네. Cable head라는 건요. 수용가 지점까지 케이블이 쫙 오잖아요. 그거의 종단 부분을 단말 처리라고 해서 이게 끝이란 걸 해서 완전히 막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옛날처럼 뭐 더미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막는 그게 있는데 그런 거를, 예, cable head라고 합니다. 예, 뭐 보통 이제 섬락이나 절연 뭐 이런 방향으로 보통 쓰인다고 하죠. 예, cable head예요. 자, 그 다음에 SC. 자, SC는 우리 그거 아세요? 직렬? 직렬, 아이고, 직렬. 그리고 병렬. 예, 직렬을 serial이라고 하고요. 병렬을 parallel이라고 합니다. 자, serial이라고도 쓰고 시리즈라고도 쓰는데, 예, 보통 저는 이제 통신 쪽이다 <laughs> 보니까 또, 예, 우리 serial 케이블 있죠. 예, 직렬 통신 케이블. 예, 그거를 병렬로 가는 프린터 케이블 같은 게 parallel 케이블이거든요. 그래서 병렬과 직렬을 그렇게 하는데 parallel은 이렇게 쓰죠. 아이고, R이 아니죠. 네, parallel이라고 씁니다. 자, 그럼 여기 serial 이거 SC 그러면 serial condenser 아니냐? 요러면 참 곤란해져요. 예, 이게 좀 살짝 함정이라서. 우리 그 전력용 케이블 있죠. 전력용 콘덴서 케이블이 된다. 콘덴서. 우리 전력용 콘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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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죠.
네, 이거 역률 개선하기 위해 쓰는 거죠. 네, 근데 이거 static으로 우리 정지형 콘덴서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이게 그 회전하지 않는다는 뜻에서 static이고 병렬 콘덴서입니다. 근데 우리는 형식은 병렬이지만 부르는 거는 전력용 콘덴서라고 하는데 static이라고 써요. 정지형 콘덴서라고 써요. 그러니까 이 해석은 어느 것 하나, 예, 맞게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냥 병렬로 쓰니까 parallel 콘덴서라고 하든지 아니면 전력용이라고 하면은 뭐 파워 뭐 콘덴서라고 쓰든지 그 역률 그거는 쓰긴 하네요. 역률. 그러니까 power factor with power factor인가? 하여튼 그렇게 쓰는 경우는 있는데 거의 그냥 SC로 쓰거든요. 근데 그거는 결국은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는 정지형 콘덴서라고 쓴다고 합니다. 참 왜 이렇게 말을 만드는지, 용어를 이렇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각설하고 그건 네 생각이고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어서 <laughs> 다들 그렇게 쓴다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전력용 콘덴서입니다. SC요. 전력용 아, 이거 쓰고 있네 제가. 네, 전력용 콘덴서요. 뭐 위에서 나왔죠? 이거 역할은 뭐죠? 네, 부하 역률 개선입니다. 네, 그 다음에 TC. 네, 아까 저 cable head처럼 똑같이 영문으로 나오는 거죠. Trip coil. 아, 이건 한번 써줄게요. Trip coil. 아, 참. 네, 어쨌든 trip을 만드는 코일이에요. 차단기 동작시킬 때 보호 계전기 신호를 받으면 차단기에서 차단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 코일이죠. 그게 여자됨으로써 철편이 이쪽으로 달라붙으면서 이제 끊어져 버리는 거죠. 그게 trip이라고 하고요. 네, 그래서 trip coil입니다. 자, 그 다음은 CLR입니다. Current Limiting Resistor입니다. 전류, 아, 또 쓰고 있어요. 전류 제한 저항기예요. 전류를 제한, limiting이니까 제한하는 저항기. 자, 그냥 이게 어떠한 사용 용도가 아니라 단순히 전류를 제한하기 위한 용도로 쓰이는 것. 그 저항이 바로 CLR입니다. 자, 요렇게가 용어 저길로 많이 나오는, 네, 그런 것들 모아드렸습니다. 네, 다음 문제는 그 그림이 나오면서 cubicle 안에 고압 수전반 표시를 하고 있다. 그러면 1, 2, 3, 4 막 붙어 있어요. 네. 그런데 사실 딱 보기에 알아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거기에 다 글자가 써 있어요. 아까처럼 지금 이런 글자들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영문 글자. 네, 이런 것들이 그냥 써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보니까 4번 기기의 명칭을 우리말로 쓰시려고 그랬는데 4번에 뭐라고 써있냐면 OCB라고 돼 있어요. OCB. 아까 했었죠. OCB. 뭐였죠? 오일 유입 차단기, oil current다. <laughs> Oil circuit breaker. 네. 유입 차단기 쓰시면 됩니다. 우리말로. 자, 그 다음 또 저기는 이렇게 나왔어요. 7번이 뭐 어떻게 생긴 건지도 잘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생겼어요. 근데 생겨놓고 7번 딱 해놓고 7번 기기의 명칭은 진상용 콘덴서로서 진상용 콘덴서래요. 네. 정격은 3상 300kVA이다. 이때 진상용 콘덴서 용량은 수전설비 용량에 포함되어야 하는지의 여부를 밝히고 만약 포함된다면 몇 kVA가 포함되는가를 밝히시오. 네, 이렇게 했는데 포함되지 않죠. 이거 뭐죠? 진상용 콘덴서? 네, 전력용 콘덴서를 진상용 콘덴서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전력용 콘덴서가 진상으로 돼가지고 상을 조정을 해주는 거고, 그렇게 함으로써 역류를 개선해주는 콘덴서죠. 자, 역류를 개선하는 거는 수변전 설비 용량에 포함돼야 됩니까? 만약에 역률이 1로 나온다면, 네, 진짜 역률이 1로만 나온다면 이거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용량은 역류를 개선하기 위한 용량일 뿐이지, 이게 설비 용량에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포함되지 않습니다. 일부러 이게 그럴싸하게 보이려고 몇 킬로볼트 암페어가 포함되는지 밝히시고 그랬는데, 아유, 딱 속이기 좋은. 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문제는 9번. CH는 무슨 뜻인지 명칭을 기입하시오. 아까 했죠? 네, 케이블 헤드. 네, 결국은 그런 질문들입니다. 아까 했던 거 쭉 다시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분로 리액터 설치 목적은 무엇인가? 네, 분로 리액터입니다. 분로 리액터. 분로 리액터 설치 목적. 페란티 현상 방지죠. 네. 이거 페란티 현상이 무슨 현상인지는 나중에 녹색에서 좀 설명할게요. 지금은 페란티로 하시고. 자, 우리 리액터 한번 정리합시다. 리액터. 그 다음 문제가 리액터 쫙 나오네요. 리액터가 보통 네 가지를 우리가 많이 얘기하죠. 네. 저기요. 직렬 리액터. 우리 어디서 했었냐면 직렬 리액터. 우리 콘덴서, 전력용 콘덴서 할 때 고주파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그거 잡을 때 직렬 리액터 썼죠. 제5 고주파를 잡을 때 씁니다. 자, 그리고 분로 리액터, 금방 나온 거 분로 리액터. 페란티 현상 해결할 때 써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또 있죠? 여기는 안 나와 있네. 네 가지인데 잠깐만요. 한류 리액터 있네요. 한류 리액터. 한류 리액터. 이거 단락됐을 때 단락전류 제한하기 위해서 나온 거죠. 제한할 한자죠. 단락전류가 목적입니다. 얘의 목적은. 그 다음에 소호 리액터. 네, 딱 보면 아크 소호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이거 지락 발생 시 아크 소호할 때 씁니다. 자, 리액터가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 이거 생각하면 생각 안 나요. 자꾸 헷갈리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도 저는 제가 그냥 저긴데 하여간 뭐 합시다. 네. 그 예전에 왜 그 요새 그런 거 많이 나오죠. 드라마 중에 저 힘숨긴 찐따 드라마들 많이 나오죠. 네. 알고 봤더니 걔는 맨날 다른 거 안 하고 저 검도하는 애라서 검만 챙겨 다니, 검이 그러니까 죽도만 맨날 들고 다니더라. 죽도로 죽도로 패더라. 뭐 이게 자기만의 무기가 있죠. 그것만 갖고 다니는 거 보통 아시죠? 이런 거. 네. 자, 그 배경이에요. 그 세계관입니다. 네. 한 학생이 여기도 힘숨찐이에요. 힘숨긴 찐따. 네, 힘센 놈인데 조용히 있는 애예요. 근데 얘는 무기가 분필입니다. 분필. 학교 가면 분필 많잖아요. 네. 분필인데 우리 저 파 있죠. 대파. 대파 우리 살 때 단위가 단이죠. 단. 한 단, 두 단 이렇게 쓰죠. 대파 막 이렇게 쓰면 여기 막 묶여 있잖아요. 이거 한 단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자, 분필을 한 단으로 딱 갖고 다녀요. 한 단으로 딱 뭉쳐서. 얘는 그런 애예요. 다른 무기는 안 갖고 다녀요. 오직 분필만 한 단으로 갖고 다녀요. 갖고 다니는 거 우리 뭐 한다고 그러죠? 소지하고 있다고 하죠. 네. 우리의 힘숨긴 찐따는 오직 분필 한 단만 소지합니다. 자, 오직 페란티니까 이거 살짝 바꿉시다. 분필 한 단만 소지하는 힘숨긴 찐따입니다. 자, 다른 방법, 좋은 방법 있으면 알아서들 외우세요. 저는 할 수 있는 최선을 그냥 할 뿐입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22.9kV 그리고 1000kV 암페어. 예, 이거 폐쇄형 cubicle 변전실을 설계한대요. 폐쇄형 cubicle 변전실 설계를 한대요. 전기실이죠. 네, 이거 변전실 유효 높이, 실제 높이 얼마로 하는가 라고 묻고 있어요. 자, 이거 그냥 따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가만 생각해 보세요. 아파트에 보면은요, 보통 전기실이 두 개 층을 쓰고 있어요. 두 개 층. 보통 지하 2층하고 지하 1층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쓰고 있고, 지하 2층으로 보통 들어가고, 예, 같은 라인에 1층까지 같이 쓰고 있죠. 보통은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주차가 여기도 주차도 있고 여기도 주차도 있고, 근데 여기로 들어가 보면 높이가 거의 그 위층까지 같이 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우리 아파트나 주거형 건물은요, 한 층의 높이가 3m입니다. 건축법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비주거형 건물은 한 층의 높이가 4m인데 4m 이상인 거예요. 이것도 3m 이상인 거고. 근데 이제 4m인 경우에도 왜 1층, 그러니까 2층, 3층은 4m지만 1층은 한 5m, 7m 되는 것도 많이 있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예외로 하시고 이상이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서 상가는 4m, 주거는 3m입니다. 한 층이. 그러니까 우리 소방에서 보면은 120m 그러면 아, 40층이구나. 150m 그러면 아, 50층이구나. 이게 주거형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비주거형에서는 얘기가 달라지죠. 120m면 아, 30층이구나. 4m이기 때문에 이게 바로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기본적으로 아파트다 이거 3m, 4m로 생각을 합시다. 근데 여러분들 집에 가서 높이 천장 재보세요. 3m가 한 층인데 왜 우리 집 높이는 2.2m에서 2.4m일까요? 네. 그 사이에 층간에 콘크리트 있고 철근 있고 배관 있고 막 그러겠죠? 네. 그게 있기 때문에 3m에서 요만큼을 빼먹는 거죠. 그래서 보통 2.2가 많을 겁니다. 요새 짓는 집들은 2.4m가 많을 거고. 예, 그래서 3m 대비 2.2인데, 자, 그러면 가만 생각해보자. 아파트에서 그러면 두 개 층을 쓴대요. 아까 여기 두 개 층 쓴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3m 대신에 두 층이니까 6m겠네요. 아, 근데 아파트도 여기 이 정도 쓰는데, 여기는 이게 절연도 해야 되고 더 두꺼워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실수요, 유효되는 높이는 한 개 층의 1.5배, 그래서 4.5m로 합니다.
알아두세요. 4.5m가 그냥 저기가 아니라 이러이러한 이유로 4.5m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1.5m가 뭐예요? 네, 보호하거나 여러 가지 대비를 하기 위한, 그런 뭐 판넬이라든지 절연하기 위한 거라든지 뭐 이게 전기관, 그거 지나가는 용도라든지 이런 거에 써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모든 전기가 출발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덕트나 뭐 이런 것들 있죠. 뭐 뭐라고 합니까? 전선관, 예, 전선관들 쭉 하고 금속, 우리 왜 덕트로 하죠. 금속 덕트, 예. 합성 수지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다 이 위로 지나다니잖아요. 그 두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완충을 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1.5m를 빼서 실수요 3m의 1.5배인 4.5m를 우리가 유효 높이로 합니다. 알아두세요. 그냥 이거 다 잊어버리고 아, 4.5m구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전설비 배전반 최소 유지거리를 나왔어요. 수전설비 배전반 최소 유지거리, 최소 유지거리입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우리 감전되지 않도록 어느 정도 보호하는 거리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특고압이 있고요. 그리고 고압, 저압이 있고요. 그리고 변압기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초록색일 때 조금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지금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빨리 그냥 갈게요. 앞면 쪽은 1.7m입니다. 뒷면은 0.8m고요. 열 상호간 점검하면 1.4m입니다. 자, 프론트, 리어, 그리고 열 상호간, 열 상호. 자, 고압 저압은요 1.5m고요. 0.6m고요. 1.2m입니다. 변압기 쪽은 0.6m고요. 똑같이 0.6m, 앞, 전후 전부 똑같이 0.6m고요. 그 다음에 여기 1.2m 똑같고요. 기타면은 뭐 여기 0.3m 정도. 그래서 30cm에다가 쭉 노란 테이프 쭉 붙여놓는 이유가 그렇게 해놓죠. 자, 이거는 뭐 특별하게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암기 방식인데 왜 이렇게 나가는지 아까 여기처럼 뭐 3m, 4m 이러다 보니까 아, 이 정도가 맞겠구나, 이 정도 생각하는 이 정도 수준인데 이걸 하기엔 너무나 지금 기니까 제가 그거는 나중에 초록색일 때 어느 정도 스토리를 알려드릴게요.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네, 수변전 설비 에너지 전략을 위한 대응 방안 5가지를 쓰래요. 네. 1번 고효율 변압기 채택. 당연하죠. <laughs> 효율이 높으면 당연히 에너지가 전략이 되겠죠. 효율 변압기. 네, 두 번째는요. 최대 수요 전력 제어 시스템. 최대 수요 전력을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채택한대요. 최대 수요 전력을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역률 개선. 당연하죠. 역률 개선하면 에너지 절약되죠. 자, 그리고 네 번째, 기기가 역률에 우수한 기기. 역률 우수 기기. 예, 개선을 안 해도 그거는 역률 자체가 좋아지는 거니까 역률 우수기기입니다. 우수기기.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 효율적인 운전 관리예요. 효율적 운전 관리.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를 다 분산시키는 거죠. 그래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변압기 여러 대 있을 경우 요거를 제어를 해가지고 이렇게 분산시키는, 네, 그렇게입니다. 5개. 이거는 각자 한번 해보세요. 네, 저도 이거는 못 잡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1번 마지막 문제. 수변전 설비 기본 설계. 수변전 설비 설계할 때 수변전 설비 설계할 때 그때 검토할 사항 5가지. 검토사항 5가지요. 자, 1번 필요 전력. 필요 전력 추정을 해야죠. 필요 전력 추정. 왜냐면 우리 추산하고 그거 기억나시죠? 미터, 제곱미터당 얼마, 그런 거. 네, 그 추정을 해야 돼요. 이 정도 쓰겠구나 라는 거. 자, 수전 전압, 수전 방식. 네, 수전하는 전압과 방식. 네, 뭐 삼상으로 쓸 거냐, 아니면 뭐 교류로 쓸 거냐, 이런 거, 네, 그 방식. 자, 세 번째, 주회로의 결선 방식. Y 결선이냐, 델타 결선이냐, 이거 말하는 거예요. 결선 방식. 그리고 네 번째, 변전 설비 형식. 변전 설비 형식. 그리고 감시하고 제어 방식.
이거 어떻게 제어하고 어떻게 감시할 건지, 네, 요 정도입니다. 자, 외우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것도? 네, 여러분들 그냥, 예, 알아서 좀 어느 정도, 예, 생각해 보시고, 네, 참 요거까지는 어떻게 제가 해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네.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수변전 시설 다음 두 번째 시간 가도록 할 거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연습하시고 7월 19일 이전에 이거 충분히 끝내니까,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쭉 따라오시면 계속 복습하시면서, 예, 시험장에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하트라도 이렇게 좀, 예, 남기는 거 아시죠? 네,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